반갑습니다. 매일 하루에 한 개 영상을 올리고 있는 십이 년차 김영준 지점장입니다. 시청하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오늘 주제는 영업을 잘하고 싶다면 맛집을 찾아다녀라 라는 주제로 갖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유일하게 꾸준하게 지켜보고 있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백종원의 골목 식당입니다. 음식 장사, 결국 영업이죠. 사람이 사람을 상대로 음식을 세일즈하는, 저는 이제 금융보험이다 보니까 보험 상품이라는 것을 세일즈하는, 다 각기 상품이 다를 뿐이지 사람이 사람을 상대하는, 결국 마음을 얻어야 하는 가장 본질적인 세일즈의 핵심은 똑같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음식을 토대로 하는 이 백종원의 골목식당이라는 프로그램, 많이 부족한 분들께 우리나라에서 현재 어쨌든 가장 요식업에서 인정받고 전문가로 검증이 된 백종원 씨가 조언을 해주잖아요. 저도 그 조언들을 들으면서 저희 금융보험업 쪽으로 조언해 드릴 수 있는 내용은 또는 배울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저도 같이 보면서 저도 교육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장사가 잘 되는 곳과 장사가 잘 되지 않는 곳은 일단 문을 열고 들어가는 순간부터 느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장사가 잘 되는 곳은 들어가는 순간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아주 활기찬 인사로 사람을 반겨줍니다. 하지만 장사가 안 되는 곳은 어떤가요? 이거 뭐 사람이 들어왔는지 뭐 파리가 들어왔는지 관심이 없고 쳐다도 보지 않는 것도 흔하다라는 겁니다. 사람은 감정의 동물이기 때문에 일단 인사만 웃는 얼굴로 반겨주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고 좋은 인상을 가질 수가 있는데, 이 가장 기본적인 인사부터 하지 않는 곳이 너무 많다라는 거죠. 두 번째, 항상 내가 먹고 싶은 건 다른 사람도 먹고 싶은 법입니다. 맛이 없으면 소개를 시켜주고 싶지 않겠죠. 맛있으면 알아서 소개는 나오는 법입니다. 맛집은 맛을 떠나서 그 분위기가, 그 가게에서 흐르고 있는 그 분위기가 맛집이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일부러라도 그런 좋은 기운과 에너지가 흐르고 있는 맛집에 가서 그 에너지를 받고 나와야 된다는 겁니다. 오히려 나는 기운이 좋은데 기운이 좋지 않은 전혀 인기가 없는 곳에 가서 제가 뭐 음식을 먹게 되면 아주 음식도 음식이지만 좋지 않은 기운과 에너지를 받고 나오기 때문에 별로 득이 될 게 없다. 그리고 일하시는 분들의 서비스 태도만 봐도 아, 여기는 잘 되는 이유가 있다. 또는 아, 여기는 진짜 잘 안 되는 이유가 있네. 그냥 판가름이 난다. 그러니까 항상 내가 세일즈를 하고 있는 사람일지언정 내가 고객이라면 나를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 라는 거에 대해서 항상 거울을 갖고 다닐 수는 없지만 거울로 나를 지켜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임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백종원 씨도 말하잖아요. 맛이 백 퍼센트 중요한 건 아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입맛이 다 다르기 때문에 어떤 사람한테는 달게 느껴질 수 있지만 어떤 사람한테는 조금 안 달게 느껴질 수도 있는 거고, 어떤 사람한테는 짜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어떤 사람한테는 이렇게 짠 걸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그렇게 짜게 느껴지지 않을 수 있다는 거죠. 핵심은 맛에, 맛집을 결정하는 그 맛이라는 것은 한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 그럼 나머지 정말 더 중요한 부분은 뭐다? 바로 이 사람들이 대하는, 고객님을 대하는 태도와 기운과 에너지와 가게 분위기가 좌우한다라는 겁니다. 때문에 우리가 맛집을 가서 그런 잘 되는 곳의 기운과 잘 되는 이유에 대해서 그냥 음식만 먹고 나올 게 아니라 왜 그런지에 대해서 관찰하고 고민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내가 영업하는 곳에서 적용시킬 게 뭐가 있을까? 항상 관찰하고 고민하고 접목시키려고 하는 그러한 습관이 나를 성장시킬 것이다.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도 어떻게 하면 내가 조금이라도 내가 하고 있는 영업의 성과를 좀 더 향상시킬 수 있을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영상을 찾아서 또 제 것까지 와서 보고 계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 구독도 해주고 계신 거고요. 분명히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성장 가능성이 충분하신 분위기에 조금만 더 관찰하시고 잘 되는 곳에 가셔서 왜 잘 되는지에 대해서 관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결론, 잘 되는 데는 이유가 있다.